안녕하셔요. 천안꿀벌입니다.
꿀벌님, 피곤해 보이는데 괜찮아요?
아이고, 김 사장님 괜찮아요. 아직 쌩쌩해요.
그러다 훅 가요.
꿀물 한 잔 싹 마셔주면 짱짱해요. 오늘도 땅 보러 살 댕겨올까요? 제가 모시겠습니다. 보시기만 하셔요. 오늘은 충남 아산으로 가볼 건데요. 차비는 주셔야겠죠. 구독, 좋아요 누르시면 더 많은 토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독서 좀 하고 있겠습니다. 도착하면 말씀해 주세요.
김 사장님, 지금 책 읽을 때가 아니에요. 저기 좀 보셔요. 현대자동차 아산공장 있는 거 보셨죠?
와, 저기에서 자동차를 만드는군요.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천구백구십육 년에 완공됐고 이곳에서 그랜저와 소나타를 막 뽑아 제끼고 있습니다. 공장에는 대략 사천 명이 근무하고 있고 매년 차량 삼십만 대, 세타람다노 엔진 등 육십만 대를 싹 뽑아 제낀다고 해요.
어마어마하네요. 이 공장 크기가 어느 정도죠?
공장 면적은 백팔십삼만 니깐 축구장 이백사십삼 개 규모랍니다.
상상이 안 되는군요. 그렇다는 소리는 지나가는 통행량이 많겠어요.
오메나, 김 사장님 하산하세요. 고수가 되셨습니다.
벌써 기대되네요. 빨리 땅 보여주세요. 여기가 어디쯤이에요?
여기는 충남 아산시 인주면 금성리에 위치한 토지예요. 주변에는 현대자동차 아산공장, 삽교호가 있어요. 넓게 보면 평택과 당진이 맞닿아 있는 아산의 끝자락인데요. 아산만로를 타고 쭉 그대로 오다가 우측으로 보시면 우리 토지가 나옵니다. 잘 모르면 전국 교통도로지도 피시고 찬찬히 찾아보셔요. 자, 여기서 내리시죠. 주차해놓고 둘러볼까요?
여기저기 음식점도 있고 통행량이 상당히 많네요.
그쵸? 회사 끝나고 한 잔 마시고 해야 되니까 여기저기 음식점이 있습니다.
통행량은 많은데 지나다니는 사람이 없네요.
여기는 사람 다니는 인도가 없어요. 깜빡하다가는 바로 가는 겁니다.
아직까지 이런 곳이 있군요.
총구석이라 그래요. 그냥 이해하세요. 여기부터가 우리 토지인데요.
꿀벌님, 여기 현수막이 있어요.
살펴보니 토지매매 현수막이었네요. 채무자가 기존에 낙찰받고 매도를 시도하였으나 팔리지 않아 계속적으로 보유하고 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진행되는 경매도 채무를 일부러 만들어 토지를 매각하려는 방법일 수도 있죠.
그럼 안 좋은 건가요?
그건 각자의 능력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땅만 보자고요. 땅은 아무 잘못이 없어요. 우리 토지는 현대자동차 사거리 남동측 인근에 있고요. 주위에는 농경지, 임야, 근린생활시설 등이 섞여있는 지방도 주변 농경지대입니다. 토지까지 차량 접근 가능하고요. 인근에 버스 정류장도 있습니다. 뷰가 죽이죠? 사다리형 평지이고요. 남서측으로 왕복 이 차선의 아스팔트 포장도로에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뭐다? 건축이 가능하다는 거죠.
와, 바로 국밥집 창업 가능하겠네요.
특히나 이곳은 큰 화물차가 많아 그분들을 타겟으로 주차장 넓게 뽑을 수 있다는 장점까지 있어요. 이왕 왔으니까 토지 안쪽까지 깊숙이 들어가 볼까요?
꿀벌님 어디 계세요?
저 여기 쉬어. 풀이 제 키만큼 자라서 전혀 베질 않네요. 바닥 바닥을 보니 농기계가 지나간 흔적이 있고요. 그냥 쭉 들어갑니다. 풀떼기만 보이고요.
으악! 신발에 진흙이 다 들어갔어요.
물구덩이 조심하셨어야죠. 아, 안쪽에서 보니 뭐 배질 않네요. 제가 왜 꿀벌이겠습니까? 날아서 보시죠. 주변으로 농장이나 혐오시설 없고 건축까지 가능하다니 얼마나 좋은 땅이겠습니까?
저 멀리 출고를 기다리는 차가 보이네요. 수천 대는 좋게 돼 보여요.
김 사장님, 여기서 따끈따끈한 신차로 한 대 뽑아가셔요. 날아서 보니까 우리 토지 경계가 뚜렷하게 보입니다.
이 땅이 얼마예요?
감정평가금액 육억 육천팔백십오만 천원. 현재 일 회 유찰되어 감정평가금액 사억 육천칠백칠십만 육천원입니다.
도로변에 있는 구백 평짜리가 아파트 한 채 값도 안 되네요. 주소가 어디예요?
충남 아산시 인주면 금성리 사백 일, 지목은 답, 토지면적 구백이십사 점 사사 평.
좀 더 궁금해지는데요.
자, 그러면 공법과 시세를 살펴볼게요. 실장님, 나와주세요.
토지 이음 사이트에서 우리 주소를 복사해 붙여넣기 하시고요. 자, 그렇게 하면 이렇게 나옵니다. 뭐 소재지나 이 지목, 지목은 답이고요. 면적 이천구백팔십칠 제곱미터 이렇게 나옵니다. 자, 지역지구 등 지정 여부에 보시면 생산관리지역이고요. 예, 소로 이류에 접해 있습니다. 도로에 접해 있다는 거죠. 예, 그리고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요. 은폐율 보시면 이십 퍼센트고 용적률은 알 수가 없네요. 건축에 관한 모든 내용들은, 어, 지자체에 확인을 해 보셔서 정확히, 예, 알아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천십오 년 구월 십칠일경에 예, 김현철 씨가 이 임의경매를 통해서 네, 소유권을 취득을 하셨습니다. 이때 당시에 거래, 어, 이 입찰 내역을 좀 확인을 해보니까 오억 오천만 원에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았던 그런 이력이 있습니다. 자, 그 이후에 을 육 번을 보면 이천십오 년 구월 십칠일경에 근저당을 하셨네요. 영등포 농업협동조합에서 오억 이천만 원에 예, 근저당이 잡혀 있고요. 이 근저당은 말소 기준 권리에 해당되므로 아래에 있는 모든 권리들은 다 소멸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걱정하실 게 전혀 없습니다. 습니다. 우리 토지 주변으로 한번 시세를 살펴볼 건데요. 어, 여-, 바로 옆에 있는 그 토지가 십사 년경에 팔십사만 원, 건너편 쪽이 네, 십칠 년경에 사십칠만 원, 이렇게 좀 다양한 금액대를 볼 수 있네요. 그리고 요 지금 큰 도로에서 이렇게 좀 들어간, 어, 지역 같은 경우 요거는 지금 십칠 년경에 백십만 원도 있습니다.
예, 이유는 좀 알 수가 없지만, 그리고 요 위쪽에 보시면 요 계획관리지역인데요. 이십일 년경에 백육십만 원도 있었습니다. 뭐 다양한 금액들이 지금 많습니다. 요렇게 이십일, 이십일 년경에는 육십팔만 원, 요, 지금 이 갈색깔 경-, 같은 경우가 계획관리지역인데요. 이십이 년경에 칠십만 원, 이렇게 좀 큰 도로에서 좀 들어가면 좀 금액이 좀 떨어지는 걸로 보이네요. 그렇지만 우리는 큰 도로에 붙어 있기 때문에 육십만 원, 평당 육십만 원 정도 된다라고 보입니다. 평당 한 육십에서 칠십 정도로 돼 보이기 때문에 감정평가 금액 그 정도의 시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여전히 맛집이네. 농지라 농지 취득 자격증명 당연히 필요하고요.
물건번호랑 경매 일정은 언제예요?
물건번호 이영이삼 타경 칠구칠이고요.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삼 일 대전지방법원 천안지원에서 진행됩니다.
꿀벌님 이미 날짜가 지났잖아요.
그래요? 벌써 추석이 올란가 보네. 그래도 토지 공부했다 생각하시고 판단해보시길 바랄게요. 낙찰 결과는 설명란에다가 적어놓겠습니다. 자, 끝으로 오프라 윈프리 명언 한마디 드립니다. 감사하는 것이야말로 당신의 일상을 바꿀 수 있는 가장 빠르고 쉬우며 강력한 방법입니다. 오늘도 임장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에는 더 좋은 토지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천안꿀벌이었습니다.